짜잔! 내가 일찍 일어나서 만들었지롱. 아니 근데 이거 이상하게 못 만들었어. 아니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거야. 근데 그렇게 너무 힘들고 해가지고 딱 이날이 보여줄 것만 만들고 나머지는 그냥 과자째로 생으로 먹어야 될지 초콜릿 생으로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 나 열심히 만들었지롱. 아니 생각보다 쉽던데? 아니 솔직히 걱정했거든요. 이거 어려울 줄 알고. 그냥 그 재료는 그래도 토핑 같은 건 다 오지만 아무튼 그냥 초콜릿 녹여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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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했어.
빈손이잖아.
그리고 저 흰색 초콜릿으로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 해놓은 이거는 원래 짤주머니에 나는 것 같은데 귀찮아서 숟가락으로 슈슈슈슈슈슈슈슈슈 해가지고 했어. <laughs> 이날에 주려고 만들었고요. 그 이날은 눈으로밖에 못 먹으니까 이거 지금 내가 하나 먹어볼게. 열심히 포장했지만 그냥 너네만 보여주면 되니까. 음! 음! 괜찮은데? 멤버들 주려는 줄 알았다고? <laughs>
부키야 그럼 달달한 것도 있는데 오늘 해야겠지?
응? 별 생각이 없었는데? 그럼 세 개는 멤버 줄까? 회사에 갖다 놓으면 언젠간 가져갈라나?
야, 부키야 이거 진짜 맛있다.
아니 오늘 리코도 있을 거야 아마.
작은 빼빼로 받으세요.
리코는 오늘 줄 수 있긴 한데.
사회생활 해야지. 사장님 챙겨드려.
맛있는데? 아니 근데 이거 거꾸로 해봐.
피규어 뽑은 거 자랑하고 와 크크.
아하! 거꾸로 됐다. 대박 사건. 대박! I love you. I love you. 초콜릿 보여? 건어물인 줄 알았다고? 아니야! 초콜릿도야 초콜 아니 초콜릿이 아니라 빼빼로야 빼빼로. 빼빼빼 빼빼로 빼빼빼빼빼빼 빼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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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빼로.